핫팩과 아이스팩 많이 쓰시죠? 이 두 개 과연 언제 어느 상황에 더 잘 어울릴까요? 많은 분들이 통증이 있을 때 핫팩과 아이스팩 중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이 내용 1분 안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아이스팩은 급성 손상에 쓰는 게 좋습니다. 삐거나 부딪혀서 붓고 열감이 나는 경우에, 즉 24시간에서 48시간 이내에 급성 염증 상태에 냉찜질이 훨씬 더 좋습니다. 밖에서는 안 보이지만 안에서는 피가 철철철철 나고 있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. 지혈이 우선이기 때문에 아이스팩이 무조건 더 좋습니다. 열을 내려주고 붓기를 줄여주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핫팩은 만성 통증에 써야 합니다. 오래된 근육통, 생리통, 허리 결림 등 혈류순환이 좀 많이 떨어지고 뻐근한 만성 증상이 있을 때는 따뜻한 찜질이 더 효과적입니다. 순환을 도와주고 통증을 완화시켜주기 때문입니다. 급성으로 아이스팩을 했던 부위도 3일 정도 후가 지난 후부터는 핫팩이 더 좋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혈이 된 이후부터는 혈액순환이 더 잘 돼야 되기 때문인데요. 부은 부위에다가 핫팩을 하면 더 붓고 열이 나는 부위에다가 핫팩을 하면 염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급성은 차게, 만성은 따뜻하게, 이 원칙만 기억하세요.